자, 이거 최종 한번 쫙 해볼게요.
네.
<clears throat> 자, 여기는 뭐야? 자, before 이거 여기서 접속사로 봐서 getting licensed.
네.
그래서 be 피피로 봐야 돼요. be 피피.
네.
알겠지? 그리고 분사구문으로 봐도 되고 before를 만약에 전치사로 보면 이거 동명사로 보면 돼. 알겠지?
네.
자, 그 다음에 여기 위협적인이란 단어 이거 외워야 돼요.
네.
그거 봐봐, 뭐야?
음,
intimidating 이거였어요. 그죠? 스페링 맞나 봐봐, 확인해봐. 선생님도 스페링 헷갈리는데. intimidate 앞, 앞에 있을 거 아니야, 앞에. 맞아요?
네.
어, 단어 외워놓고.
음.
자, 왜 위협적인 이름이야? 시험 이름이 지식이야, 지식. 그지?
네.
자, 그 다음에 자, involve는 뭐만 취급한다? 뒤에 ing만 올 수 있다.
I
자, 그 다음에 이거 기술이란 뜻 뭐였어요? feat이란 뜻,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도 기술인데 어떤 기술이야? 엄청난 양의 기억 소스, resource를 포함하는, 그지?
하나.
그래서 기술이 단수니까 여기 involves 되는 거죠?
네.
근데 여기도 that involves가 아니라 하나로 바꾸면 involving이 되는 거야.
네.
ing가 뒤에서 꾸며주는 거니까. 됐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사람들인데 어떤 사람들? 등록하는 사람들이에요. people이니까 뭐 써야 돼? sign.
자이.
그지?
네.
그 다음에 만약에 who가 없다. who가 없어.
네.
그러면 signing 은 됐겠죠.
인.
signing. 그죠?
네.
자, 그 다음에 여기 주어가 되게 애매하게 여기 끊기가 힘들어서 그래. 자, 이 택시 시험 훈련에 등록한 사람들의 오십 퍼센트가 여기 동사 자리죠?
네.
그래서 그리고 실제 주어는 부분을 나타내는 거 다음에 the people이었어. 그지?
아.
그래서 여기 패스가 되는 거죠. 이제 여기 주어랑 동사가 되게 길고 여기 끊기가 힘드니까 이런 식으로 문, 문법 문제 나올 수 있다고.
네.
자, 그 다음에 얘도 after, after 이거 분사구문이에요. after가 있는 것 뿐이지.
네.
그러니까 뒤에 ing나 pp 써야 되는 거죠. 그지? 자, 그 다음에 spend 시간 ing 여기 in 있는 거라고 생각하면 돼.
아니. 네.
자, 그 다음에 요거 얘가 가리키는 거 아까 뭐라고 그랬어, 준우? 뭐를 위해서 공부하는 거야?
테스트.
그래, 그 테스트. The test 단수니까 it이죠. 자, 그 다음에 이거 학교 선생님이 써준 단어예요. sign up for랑 똑같은 거 등록하다, register, enroll. 알겠지?
아.
어, 이거 다 체크해놓고 굵은 표시 학교 선생님이 써준 거니까 좀 체크해 두세요.
네.
자, 그 다음에 요거. 자, 이거 똑같은 거죠. 자, that인데 방법인데 어떤 방법이야? 뭐뭐를 반영하는. 자, 여기 s 붙었으니까 답은 reflect고. 자, 만약에 that이 없다? 그러면 reflecting이 될 수도 있는 거죠. 그지? 자, 그 다음에 이건 없는 문장이고. 자, 육 번. <clears throat> 자, 이거 frequent예요, frequently예요? 자, 얘가 꾸며주는 건 뭐죠? 이 associated 를 꾸며주는 거야.
听
어쨌든, 그죠? 그 다음에 이거 숙어 be associated with까지 해서, 그죠?
네. 아,
뭐뭐와 관련되다. 됐죠?
네.
라는 표현이니까. 자, 그 다음에 여기, 자, 여기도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선생님이 지금 단수 복수만 냈지만 여기도 to be, being 뭐 이런 식으로 나올 수도 있어요. 자, 이거 동격이라고 그랬지?
네.
자, 이게 뭐야? 자, 해석해보면 뇌 그 부분이야. 어떤 부분?
해마라고.
자, 공간 기억과 가장 빈번하게 관련된 뇌 부분. 그게 뭐래요? 해마라고 불리는 해마 모양의 뇌의 꼬리. 그지? 그거는까지. 그래서 얘 진짜 주어는 얘야. The part. 그지? 그래서 여기 is가 와야 되죠. 평균 사람보다 평균보다 더 크대. 이 택시 드라이버들은. 그죠?
네.
어, 암기를 많이 하니까 암기 그 부분이 발달했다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여기 토픽. 자, 런던 택시 운전기사들은 기억 노력이 반영된 뇌구조 이거죠.
네.
알겠어? 자, 그래서 summary 이거 다 써준 거니까 이거 외우세요. 막판에. 알겠지?
네.
학교선생님이 써준 거니까. 자, 해석해보면 뭐야? 자, 런던 택시 드라이버들은 자, excel이 뭐냐면 뛰어나다 이런 뜻이야. 뛰어나다. 알겠어?
네.
자, 뭐에서 뛰어나대? 그 날리지 테스트에서 뛰어나대. 그지? 자, 뭐 하는 거? 걔가 뭐 하는 거예요? Showing their large hippocampus. 더 그들의 큰 해마를 보여주는 보여주면서 이거 콤마 찍어도 돼. 분사구문이라고 봐도 돼요. 알죠?
네.
자, 뭐 때문에? 자, extensive
확, 확,
어, 확장적인. 자, 확장적인 기억 노력 effort예요. 이펙트가 아니라 effort야. 노력. 됐지? 그러니까 엄청난 기억 노력 때문에 이거지. 이 시험 통과하려고 졸라 노력, 노력했다고 그러잖아. 그지? 막 이, 삼 년 걸려도 통과 못한다고 그랬잖아. 그지?
네.
그러니까 자, 엄청난 노력을 해서 얘가 커진 거야. 그죠? 그걸 보여주면서 이 테스트에서 자, 어떤 뛰어나, 뛰어나다 이거죠. 이거 학교 선생님이 그대로 써준 거니까. 자, 우리 위에 없는 단어가 이거야. excel하고 extensive, 그죠? 어.
근데 요거는 참 말이 좀 안 되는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이렇게 써져 있으니까 꼭 보세요.
네.
요약문으로 해서 단어 나올 수 있으니까. 자, 그 다음에 이 번. 자, 간호사들은 자, 중요한 위치에 있다. 자, 이거 다 학교생이 써준 단어야. 본- 원문에선 이거였고, 자, critical, crucial, vital 다 중요한 이란 뜻이에요. important의 의미야. 자, 그 다음에 여기 and 나왔어요. and 병렬이네.
네.
요거 동사 동사인데 주어 뭐죠? nurses가 주어죠. 그래서 are가 되는 거고.
네.
자, 의사소통 단어 한번 써보는 거야. 뭐예요?
커뮤니케이트.
어, communication.
K.
그지? communication. 자, 그 다음에 여기 특이하게 because, because of 둘 다 나왔으니까 because of랑 because 차이 알지?
네.
because of는 뒤에 뭐 오는 거고 준.
주어.
지랄하네 진짜. 아까 했는데 이 그지가 되네. because of는 뒤에 명사가 오는 거고 because는 뒤에 주어 동사가 오는 거고. 여기는 contact이라는 명사만 왔잖아. 그러니까 because of고 여기는 그들이 have 가지고 있다라는 주어 동사 왔으니까 because 되는 거죠. 그죠?
네.
어, 잘 이런 거 이런 건 틀리지 말고. 저거는 점수 주려고 하는 겁니다. 자, 여기 crucial이라는 단어 또 나오죠?
네.
밑, 위에 거랑 연결해서 알아두고. 자, 학제 간에 뭐였어? inter 상호 간에 이거 쓰고 discipline 그죠? D S인가? D disciplinary 그죠? dis 이거 뭐죠? 이게 스펠링 뭐야?
있어.
S야 C야?
둘 다 있어요.
둘 다.
둘 다 있어?
네.
Disciplinary 이거 붙여야 돼 이거. 학제 간에 학문 간에 이런 뜻이야. 됐어요?
네.
어. 자, 그 다음에 중재하다. 중재하는 역할을 한다. mediate예요. 그죠? 어, 스펠링 한번 체크해.
네.
원래 mid, mid 알잖아. MED. 중간, middle. 거기서 나온 단어야. Middle, 중간. 알겠어?
네.
지중해, Mediterranean. 중, 지중. 중간에 있다. 알겠어요? Middle, middle 알잖아. Middle. 중간. 거기서 나온 단어야. 중재하다가.
사 번이 답이었고. 자, 여기 involve는 뒤에 뭐 온다?
아니.
ing 온다. 자, 그 다음에 여기도 여기 본문에 여기 써져 있는데, 알죠?
네.
이거 만약에 해석하면 어떻게 돼요? 언어로 바꾸는 건데 어떤 언어야? 사람들한테 받아들일 수 있고 이해할 수 있는 언어. 자, 형용사가 뒤에서 꾸며주는 거라고 생각하면 돼. 그러면 ing나 피피가 뒤에서 꾸며주는 거랑 똑같아요. 그럼 뭐 생략된 거야?
Which.
여기는 언어, 그래, which. 본문상에선 that이라고 돼 있을 거야. 그 다음에 is 생략돼 있다고 보면 되죠. 그래서 어. 형용사가 형용사는 원래 어디서 꾸며줘요?
앞에서.
앞에서 보통은, 그지? 근데 뒤에서 꾸며주는 건 ing나 피피가 뒤에서 꾸며주는 거랑 똑같은 개념으로 보면 돼. 여기도 생략될 수 있어요. 알지? 자, 그 다음에 받아들일 수 있는, 그 다음에 이거 뭐야? comprehensible이야. 이해할 수 있는.
네.
comprehensive는 포괄적인, 포용적인 이란 뜻이에요. 자, 그 다음에 여기도 사람들인데 어떤 사람들이야? who, 사람들이 선행사니까 have죠. 선행사에 맞춰주는 거니까. 자, 그 다음 여기 high예요, highly예요? 자, 형용사 있잖아, 그지?
네.
얘를 꾸며주는 거잖아. 매우라는 뜻으로. 매우 또 뭐야, 그러면?
Highly.
highly. 자, 그 다음에 sensible은 타당한, 이해할 만한 이런 뜻이고, sensitive였죠? 그래서 민감한 이라는 뜻으로 쓰였으니까. 자, 요 단어는 학교 선생님이 써준 건 아니지만 원래 저 단어가 나왔을 때는 요 스페링 요 비교해서 알아야 돼요. 알죠?
네.
자, 그 다음에 여기 뭔가 끝났어. 그 다음에 동사로 연결되는 거예요. 이거 병렬 구조가 아니니까 뭐 써야 돼?
아니.
I
ing. 자, 만약에 여기 콤마가 아니라 and다. 그럼 requires가 될 수는 있어요.
네.
그리고 요구한다. 그지? 자, 그 다음에 여기서는 선생님 문제는 안 냈는데 요 this랑 요 this가 가리키는 거 여기다 적어놔. 가리키는 거 이렇게, 알지? 자, 이거는 다 뭐예요? 앞문장의 내용이죠? 그지?
네.
어. 오케이? 왜냐면 이거는 this this 있으니까 뭐로도 나올 수 있을까? 순서.
아.
순서로도 나올 수 있으니까 내용을 잘 봐두라고. 알지? 자, 그 다음에 대안이라는 뜻 뭐였죠? 대안의 alter. 자, 이 alter가 change예요. change. 알겠어? 그래서 alternative. 알지? 자, 그 다음에 alternative는 이 tive가 붙으면 형용사형이잖아.
네.
근데 명사로도 쓰여. alternatives 이렇게 쓰면 대안 이렇게 명사로도 쓰인단 말이야. alternative. <clears throat> 됐어요?
네.
자, 그 다음에 여기 자, 이것도 간호사들의 의사소통자로서의 역할. 자, nurses는 vital 나왔네요.
네.
그죠? 이거 문장 그대로 외워야 돼, 막판에. 자, 간호사들은 mental health care에서 중요하대요. 그죠? By 플러스 ing. 자, 이 단어 bridging이네요. Bridge. Bridge가 뭐야?
다리,
다리. 그러니까 동사로 쓰니까 다리가 뭐야?
음,
연결시켜주다 이거겠지. 그지? 오케이?
네.
자, 뭐함으로써? 의사소통 갭 차이를 연결시켜줌으로써. 알겠죠? Bridging. 세 개 다 있나요, 우리? 아, 하나 하나 남았지.
아니요, 하나 남았.
자, 현혹시키다 뭐였죠? 잘못 인도하다였어.
미,
Misleading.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소비자들 생각하는 것으로 잘못 이기시는데 that 이하라고 라고 해서 여기 접속사 that이 생략된 부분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거 environmental이야, environmentally야?
달리,
아, 왜? Friendly를 꾸며주는 거니까. 자, 그 다음에 여기 does예요, is예요?
is,
Is. 왜냐면 뒤에 environmentally friendly가 생략된 거니까. 그죠? 앞에 이거 대동사 문제로 나올 수 있어요. 문법에선. 자, 그 다음에 이 번. 자, 여기. 자, 이 greenwashing은 from A에서 to까지 나열되어 있대. 펼쳐져 있대. 예를 들면. 자, 그래서 from하고 to는 다 전치사니까 이거 뭐 오는 거야?
네.
I,
아이,
ing. 자, 그 다음에 여기 required 피피가 뒤에서 꾸며주는 거니까 이거 뭐 생각된 거야? 좀?
위치, 아,
Which. 아, 알겠어? 자, 그 이 무관한이라는 단어, 이 내용적으로는 여기선 중요한 건 아니지만 무관한이라는 단어 irrelevant. 이거 맞나? 스펠링 확인해. Irrelevant. 알겠어요? 음.
네.
어, 무관한이라는 단어. 자, 그 다음에 요거 선생님 이거 문제로는 못 냈지만 요거 ing에다가 별표 쳐놓으세요. 알겠지?
네.
혹시. 자, 이거 어떻게 나올 수 있다고? 요 단어는 빼고 여기다 exaggerate로 나올 수 있어요. 알겠지?
네.
어. 요 단어 equal 요 괄호가 설명해 주는 거니까. 됐어요? 뭔 말인지 알겠어요? 뭔 말인지 알겠어?
네, 근데 그 저 to도 전치사예요.
어. 그럼 당연하지. From A to B, B 이렇게 나열한 거야.
네.
그러니까 이것도 전치사, 이게 명사란 말이야. 그리고 이게 이거니까 설명해주는, 과장하는 것 이렇게 설명해주는 거니까. 그러니까 저기 exaggerating이 ting이 아니라 exaggerate로 수능에도 나왔던 유형이니까. 자, 모호한 뜻 뭐였죠? Vague. 알겠지? 스펠링 알아두세요. 자, 사 번에는 자, 사실은 뭐일 때, 모든 게 화학물질을 포함하고 있을 때, 그죠? 여기도 접속사 that 생략된 거예요. 자, 증명할 수 없는 뭐였죠? 자, 이거 뭐였어? verify에서 나온 거라고 했어. 그래서 증명할 수 없는 거니까 un 붙여야 되고 verifiable이에요. 됐죠? 스펠링 그래도 한번 확인해봐. unverifiable. 자, 그 다음에 여기 주어가 뭐예요? claims가 주어가 아니라 product야.
프로덕.
이런 거를 가진 제품들은, 그러니까 product니까 were.
네.
자, 육 번. 자, ensure 보장하다, that 이하라는 거예요. 그죠? 자, 접속사 that 이하를 보장하는 데는 갈 길이 멀다라고 했죠. 자, shopper들이 뭐야? 적절히 정보를 주는 거야, 받는 거야?
받는
받는 거죠. 그다음에 이 단어도 알아들어갔어요. 적절히, adequately. 그 다음에 여기도 관계대명사, 여기는 관대 that이 생략된 거죠. 뭐 which 생략돼 있다고 해도 되고.
네.
뭐 저건 간단한 거니까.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자, 그린워싱의 가장 흔한 이유는 환경적으로 관심 있는 소비자를 끌어들이는 것이다지.
이.
그러니까 본문상에서는 얘 있지만 얘도 맞죠? 아이엔지도.
아, 네.
어, 동명사나 to부정사 보어로 다 올 수 있는 거니까. 선생님 말하는 거 이해되죠?
네.
자, 환경적으로 할 때 얘가 꾸며주는 건 뭐야? 환경적인 소비자야? 환경적으로 관심 있느냐?
관심 있는.
관심 있는 이잖아요. 관심 있는. 그지? 그러니까 ly 붙어야 되고. 아까 관심 있는 뜻 뭐였죠?
Consider.
conscious. 됐지? 됐어요?
네.
자, 팔 번. 없네. 구 번. 자, 아까 역효과를 내다 뭐였죠? 역효과를 내다?
Backfire.
backfire.
아이.
알죠? 뒤에서 불을 쏘는 거야. 됐지?
네.
자, 그리고 이거 기만 당하고 있다. deceive에서 그들은 they are being deceived. deceive 스펠링 헷갈리지 않게.
D C D E C E I V E D. Be being 피피. Be being 피피 일 학, 일 학년에도 나왔어요. 저런 건 쓰라고 나올 수 있으니까. Be being 피피 알겠죠? They are being deceived. 됐어요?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자, 그린워싱이 일시적으로는 뭘 갖다 줘요?
이익을 갖.
어, 이익을 갖다 준 거요. Losses는 손실이야. 자, 그리고 conscious랑 원래는 conscious가 의식 있는인데 관심 있는 해가지고 요 concerned라는 단어도 나올 수 있으니까 알겠지?
네.
그러니까 여기는 두 개가 다 가능한 거죠. 얘는 그냥 일부러 그래서 unconscious 된 거고. 됐어요?
네.
자, 그 다음에 여기는 반의어, 유의어를 잘 알기라고 돼 있어. 알겠지?
네.
그래서 저기에 저기에 들어갈 수 있는 단어 뭐예요? 이거는 지금 문제 보기에 있는 건데 A번 temporary, 원래 temporary에 들어갈 수 있는 거 일시적으로, momentary도 들어갈 수 있죠?
네.
그지? 오케이? 어. 그 나머지는 안 되잖아. 영구적으로, 지속적으로. 얘랑 똑같은 거잖아. 얘네 두 개가 영구적으로, 지속적으로. 그죠? 궁극적으로는 뭐야? 결국이야, 결국. 궁극적으로는 건. 그지? 결국에 이거잖아. 그지?
네.
그러니까 엄밀히 말하면 요 두 개가 똑같은 거고 얘네 세 개는 약간 비슷하다고 보면 되지. 얘도 궁, 계속 궁극적으로 이익을 가져다 준다 이렇게 할 때, 그죠? 그러니까 요거 가지고 장난칠 수 있으니까 위에 요약문에.
네.
자, 그 다음에 여기 misfortune가 답이었죠. 원래, 그지?
네.
잘못된 정보를 받고 있다라는 걸. 자, 그 다음에 얘도 가능한 게 뭐예요? 얘도 가능하죠.
조작.
조작되고 있다라는 걸 알 때. 자, advocate는 안 되고 un, underestimate. 자, underestimate. estimate가 평가하다죠?
네.
그래서 과소평가돼요. 그지? 이거 두 개 다 가능한 거죠. 그지?
네.
들어가는 단어는 지금 이제 보기가 이렇게 나와서 그렇지. 여기 반의어, 유의어 잘 알기라고 돼 있으니까 여기 있는 단어라도 확실히 알아두라고, 알겠죠?
네.
음. 됐어요?
네.
오케이.